맨시티는 이겼습니다.
또 이겼어요?
또가 아니라 아스날보다는 덜 이겨요. 아스날 또 이겼죠?
아스날 이겼지.
와, 아스날 맨시티 오 점 차입니다 지금. 아스날이 지금 오히려 뉴캐슬 토트넘보다 덜 했는데도 지금 칠 점 차, 너무 차이가 많이 나.
그러니까 맨유랑 십일 점 차 나죠 지금.
와, 아직 맨유랑 십일 점 차죠.
네.
맨유랑 경기수 같은데 십일 점 차.
음.
아스날이?
네. 맨시티는 뭐 리즈를 이겼습니다.
홀란드는 또 미쳤던데 또 보니까.
홀란드가 이제 역대 최저 경기 스무 골, 리그 스무 골,
와,
와, 미친놈이다.
열네, 열네 경기밖에 안 했을 거예요 아마.
미쳤어.
아니, 사십 골 넣겠다.
아, 미쳤죠.
이거 좀 있으면 경기당 두 골 나오겠어.
어, 사십 골 넣겠다.
아니, 이렇게 잘했나? 싶어요. 이렇게 잘했던 선수였나? 사실 우리가 홀란드 경기를 이피엘에서 거의 제대로 보는 건 처음이잖아요, 저희가.
처음이죠.
처음이지.
와, 이렇게 잘했던 선수였구나.
근데 뛰는 거 보면 이 좀 달라요, 그냥.
달랐.
그러니까 그냥 혼자 치트키 쓰는 것
어, 어, 진짜 치트,
음.
같다니까 진짜로.
치트키 쓰는 것 같아. 메시 같아.
오, 맞아.
그러니까 메시랑은 다르.
그리고
그러니까 메시는 되게
어, 다르게 달라.
메시는 약간 요리조리 피한 느낌인데 얘는 막 힘으로 탁탁탁 해서
<laughs>
어, 그냥 달라.
한 넣는 게, 와, 진짜 다르더라.
메시는 조그만한 게 막 타다타다 하면서 와 이거 어떻게 막냐 싶은 느낌인데 홀란드는 와 이걸 어떻게 막냐 얘를 이런 느낌?
원래 그 전이 케빈 필립스 오랜만에 했던.
네. 스물한 경기인가 그럴 거예요 케빈 필립스가.
예, 와, 한 경기인데 이거 열네 경기 만에
솔직히 케빈 필립스 스물한 경기 스무 골도 미친 기록이거든요 이거.
미친 기록이죠.
근데 열네 경기 스무 골이 피엘에서 이게 말이 되는 기록입니까 이게?
아니, 그 손흥민 선수가 작년에 한 열여덟 몇 골이었죠?
스물두 골인가?
와,
음.
그래서 득점왕 했지. 근데 지금 스무 골이잖아.
빈지털이 잘했다.
대박이다.
미친놈이다.
진짜 대박이고 알바레즈가 좀 아쉽다.
왜?
그, 아니, 그 격- 자리가 진짜 없겠구나.
훌리안 알바레즈.
아,
알바레즈 이번에 진짜 잘했는데
진짜 잘하더라고. 아기로 갔더라고 진짜 월드컵 때.
네, 잘하더라고 알바레즈.
와, 진짜 잘하더라고.
알바레즈도 결국 제주스처럼 좀 아스날 오든지
아스날로 가나요?
아, 저희 마레즈 드릴 건데요.
거기서 약간 백업으로 계속 하다가 딴 데 가지 않을까?
아, 아 근데 마레 알바레즈 아마 그 윙도 하고 경기는 한
네.
아, 쓸모가 많긴 해.
쓸모 많아요. 그 전천후 일 점 오로
알바레즈가. 활동량도 많고.
훌리안 알, 근데 그리고 홀란드가 홀란드 관리해줘야 돼요. 이 선수.
맞아, 홀란드 관리해야 돼.
해줘야 돼요.
어.
홀란드는 절대 풀타임을 안 뜁니다.
어, 어, 어.
네, 네, 관리해줘야 돼.
절대 안 뛰고 관리를 잘 해주고.
아, 근데 너무 파괴적이다.
어.
하, 스무 골 넣고
관리를 해주는데도 이 정도 하는 거면은 이거 진짜 미친 선수. 그러니까 호날, 호날두 골 한참 많이 박을 때 그 느낌이 좀 나요. 홀란드, 음바페. 진짜로 이제는 시대가 바뀐 느낌이야 이렇게.
아마 어, 바뀌었어.
홀란드, 음바페로.
메시가 진짜 마지막으로 월드컵에서 딱 해주고
라스댄스 쳤고 그 다음에 홀란드 음바페가 확실한 것 같아요. 음바페도 월드컵 때 개 캐리하고
음바페 진짜 결승전에서
미쳤, 진짜 와 보다가.
혼자. 와, 이걸 이- 어떻게 삼 대 삼까지 따라와라.
진짜 그만 좀 했으면 좋겠다는 생각했어 난.
와.
그러니까 나는 나도
그냥 메시 월드컵 줘라 그냥.
음바페가 끝까지 바지가랑이를.
메시 거의 울면서 뛰고 있는데
와. 또 피, 피케도 넣고 피케도 넣고.
진짜 끝까지. 홀란드 아니 홀란드라 음바페 진짜 무섭더라.
그러니까
음바페도 근데 다른 리그를 좀 뛰었으면 좋겠어. 한 번은.
음바페랑 시티는 뭐 없나요? 링크?
음바페는 레알밖에 없죠 사실.
가면 레알 가겠지.
간다면 레알밖에 없죠. 레알밖에 없죠. 그 돈을 어떻게 해? 누가 하겠어요.
시티는 있잖아요 돈.
시티인데 근데 이 정도 돈을 쓰는 이적은 없어요 역대급. 한 명한테 몰아주는 이적은 안 했어요.
아 근데 근데 솔직히 진짜 한번 보고 싶다 둘이 같이 뛰는 거. 왠지 둘이 같이 뛰는 거는 볼 수 있을 것 같아.
음홀?
음홀?
예, 음울.
레알이겠죠. 음바페 먼저 가고 홀란드가 레알 가겠죠.
홀란드 따라간다.
홀란드는 레알 갈 것 같... 어, 홀란드가 맨시티 계속 있진 않을 것 같아요.
그런가? 약간 용병 느낌인가요?
맨시티란 팀이 지금 잘하긴 하지만 펩도 있고 레바 미는 아니고 레바까지는 못 가는 그 범접할 수 없는 레바가 있어.
반은 많이 내려왔잖아.
음.
그래도 바르셀로나는 드림클럽이라는 사람들
아, 그
아, 그래도.
많잖아요.
인식이 어,
인식이 많잖아요.
그래도.
그까지 못
어,
음.
올라갔다.
레바에 가는 거는 쉽지 않아.
그건 그래.
어쨌든 지금 위상도 이피엘이 높고 팀 리- 위상도 리버풀 맨시티가 더 높잖아요.
어, 어, 그건 그래.
음.
그건 그래.
그럼에도 레바만한 위상을 아직 맨시티로 리버풀 가기가 뭔가 없는 그게 있는 거예요.
약간 걔네들은 그 약간 클래식한 뭔가가 있잖아.
그쵸.
어, 그런 느낌이.
대용, 대용도 봐요, 봐요. 계속 붙어 있잖아. 바르셀로나 어떻게든.
그러니까.
그러니까.
그래도 아무튼 뭐 홀란드 미쳤다.
미쳤고 잘했고 그 그릴리시도 잘했고 그릴리시도 네, 도움 두 개고 골을 잘 못 넣었다고 하더라고요.
음, 글리시 다시 잘하네요, 이제.
골을 많이 놓쳤는데
포든, 포든도 항상 잘하죠.
뭐 맨시티는 뭐 잘해요. 뭐 잘하고 이슈는 그 백업이 없다. 지금 로드리 백업.
네.
지금 케빈 필립스, 그 칼빈 필립스
음. 체중 가다로, 그,
아직 한 경기도 못 나왔잖아.
카라바오 따경이 나, 나왔어요.
아, 나.
그게 진짜예요. 체중 가다로.
아, 그 맞, 맞다고 하던데?
진짜예요? 체중 빼라고?
어, 맞다고 하던데? 체중 가다로 지금 부상도 너무 많고 아주 그 큰일입니다 지금.
리즈에서 너무 빡세게 뛰었나?
어,
시티 오니까 약간 배가 불렀나? 돈 많이 주죠.
많이 주죠. 그 맨시티 와서 둘 중 하나에 맨시티 오는 선수들 중에 둘 중 하나입니다. 뭐 다 어느 팀은 똑같겠지만 더 빡세게 해서 한 단계 step up 하는 애랑 현실에 안주하는, 아 나는 로테 멤버 주급도 개 높아, 아 그냥 설렁설렁한다.
네. 네. 음, 음. 공무원.
그게 했던 게 이제 필립스.
어차피 뛰면 우승 한번 하고, 어차피 커리어는 알아서 좋아지고.
그렇죠. 그런 선수들이 많아요. 특히 잉글 출신들이 뭐 그렇게 해다가 이제 또 다른 한번 완전 나락으로 가는 선수들이 많았죠.
음,
뭐 싱클레어, 뭐 또 누구 있을까요?
음, 음, 음. 음.
또 그 델랍, 파비, 아 델프, 델프, 뭐 레스,
델프, 파비안 델프.
델랍은 어디 갔어요?
델랍이요? 어디?
은퇴하셨죠.
아니, 아들, 아들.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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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들? 아들 어디 임대 갔던
아, 로리, 로리델랍?
아들 델랍.
것 같은데? 임대 갔던 것 같은데?
로리델랍 말고 무슨 델랍이죠?
음, 유망주.
아. 아무튼 지금 맨시티 이슈는 그 펠립스, 필립스가 과연 다시 뛸 수 있을까?
음,
근데 서브로 온 거 봐서는 다시 핏을 좀 올리는 것 같긴 해요. 그래서 필립스랑 지금 풀백 백업이 없습니다.
음,
지금 로드 그 워커랑 칸셀루 외에는 거의 고메즈랑 그 리코 루이스
음,
리코를 잘한다면서.
음,
잘하죠. 리코 루이즈, 리코 저, 저, 아 리코 루이즈 그 주전이었어요.
그러니까.
이번에.
뭐 잘한다는 이야기 있던데.
오 잘해요 잘해 리코 루이스.
음,
근데 루이스로는 좀 부족하죠. 루이스로만 믿고 가기에는 오히려 고메즈를 좀 믿었는데
아직.
음,
고메즈가 생각만큼 올라오지 않았나 봐요.
음,
펩의 그 만족도를.
아,
그래서 지금 좀 풀백을 찾고 있다, 일선으로. 그리고 필립스가 풀피스로 안 온다 그러면 수미 로드리 백업. 거의 이번에도 뛰었고 로드리가 계속 거의 정경기 출전이다 보니까 그거에 대해서 좀 펩이 찾고 있다라는 얘기가 있습니다.
음.
음.
아 근데 맨시티가 그 챔스가 걱정이에요.
아, 근데 이번에 챔스는 왠지 제 생각에는 지금 파리한테 우주의 기운이 가는 게 아닌가.
누가 이길 것 같아요? 아, 메시 마지막?
메시 마지막과 음바페.
아, 근데 그 메시, 음바페, 네이마르면 진짜 대, 월드컵 보면서 또 느낀 게, 와, 진짜 이 셋이 있는 팀은 대단한 팀이다, 진짜.
음매네.
근데 왜 챔스만, 왜 챔스 못할까?
아, 이게, 이게 지금,
포체티노 때문에 그랬어.
바뀌었잖아요, 근데.
근데 이제 바뀌었으니까 잘하겠지.
아, 바뀌었으니까.
지금 약간 우주의 기운이 파리로 가는 것 같습니다. 그러니까 제가 월드컵이 아니었으면 파리, 파리가 아니라 맨시티 뭐 홀란드 있으니까 도전해볼, 해볼 만하지 않나 했을 텐데, 와, 메시가.
파리가 투톱인가요? 네이마르, 음바페?
그
파리는
메시는 아르헨티나 때랑 똑같은 롤 하는 것 같은데 좀 쳐져서 좀
프리롤이지 뭐.
그럴 거예요.
프리 롤에서 뿌려주는 거.
아마 음바페가 왼쪽 뭐 중앙 공격수 오른쪽 아마 뛰는 것 같아.
그냥 내가 봤을 땐 그냥 셋이 알아서 하라고 놔둘 것 같은데.
음,
그러니까 옛날 엠에스엔, 엠에스엔 할 때보다 뭐 지금이 그냥, 그냥 더 뭐.
그냥 셋이 알아서 하라고. 음바페는 그냥 뭐 때리면 골이더라.
파리, 결국엔 근데 파리랑 맨시티랑 이 파전 아닐까.
근데 뭐,
아, 레알, 레알이 또 있잖아.
아, 레알이 있잖아요.
네, 아, 그쵸, 그쵸. 레알은 그냥 왠지 모르는 챔스에서 센.
절대적인 강자, 전통적인 강자.
저번에도 맨시티가 결국 레알한테 잡혔잖아요. 약간 레알 다 이긴 경기를 그, 그지같이 또 패배, 아, 패배 그지같이 하진 않았죠.
네, 그쵸.
잘했는데 운 없게 마지막에 막 호, 그 골이 갑자기 다 먹혀버려가지고. 어, 맨시티 그렇습니다. 맨시티 사실상 이제 리그는 제가 봤을 때 힘들다 봐요. 리그 우승은.
왜?
아직 몰라요.
왜?
아, 왜냐면 오 점 차나 나, 나기 때문에 쉽지 않아요.
오 점 차는 두 경기면 뒤집어지는데?
아, 이피엘을 봤을 때, 이, 한, 이 정도 왔을 때 한 일 등인데 한 오, 두, 한 두 경기 정도 차이 났을 때 잡, 따라잡기가 쉽지 않아요.
그니까 절반 돌았잖아.
이제 십사 라운드인데?
아, 왜냐면 따라잡은 저기 보- 보셨어요? 그런 경기를 봤어요?
십사 아니에요. 십육, 십칠 라운드예요 지금.
아, 십칠 라운드야?
네, 십육, 십칠이에요. 일 라운드 거의
거의 절반 돌았어.
아,
끝났어요, 전반기.
솔직히 지금 아스날 팬들
아스날 우승한다?
아, 왜냐면은 이피엘 역대급 봤을 때
참.
음.
대부분 이맘때 일 등이 다 이겼던 것 같은데?
거진 일, 이 등이 지금 확정이죠.
어, 확정이죠.
여기서 이제 왔다 갔다 하는데 사실 뭐
어. 그리고 결국, 결국 따라잡히지가 않아. 레스터 그때 외에는
아니지. 그때 맨시티 극적 우승했을 때도 있었고, 아게로가 골 넣어가지고 우승.
극적 우승? 언제? 아, 그게 언제적이야? 그 옛날이지, 그거.
극적이잖아요.
어, 극적이었어, 극적.
자, 자주 안 일어난다는 거지.
리버풀도, 리버풀 맨시티도 최근에 막판까지 경쟁했었잖아요.
근데 결국 맨시티가 일 등을 안 놓쳤어. 그때 리버풀이 따라갔어, 마지막에. 이렇게 따라가다가. 제가 봤을 때 맨시티는 설레죠.
설레죠 지금 아스날.
맨시티는 여기까지입니다. 어쨌든 리그는 약간 그렇게 기대를 안 하는 것 같아. 팀 내부적으로 팬들도 그렇고.
음.